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테라스로 인사드립니다. 여기는 라이프 스토리.
테바의 스토리. 오늘은 선교에 대한 얘기이기 때문에 미션 임파서블 이렇게 우리가 소재를 가지고 그래서 우리가 조금 주접을 떨어봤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laughs> 죄송합니다.
유희연님께서 지독한 컨셉.
지독한 컨셉.
저도 힘들어요. 사실 작가님들이 바로바로 시키기 때문에.
예. 진짜 문제는 뭔지 아세요? 여기는 현장에는 음악이 없어요.
맞아요. 저희 음악 없이 하고 있거든요.
와, 그러니까 뭐 어디에 맞춰야 될지도 모르겠고, 네.
그래서 그게 조금 힘들어요. 네.
그러나 예, 좋았습니다. 재밌네요.
지독한 컨셉. 헬로. 그래서 미션 임파서블이라는 <laughs> 컨셉을 가지고, 죄송합니다.
제발 좀 표준으로 좀 합시다.
사투리가 점점 심해져. 캐나다 와서 더 심해졌어요.
와, 그러니까요.
사투리가.
사투리가 더 심해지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렇게 시작하고 있는데 왜 이 컨셉을 정했는지를 좀 설명을 드려야 저희를 오해하시지 않으실 것 같거든요.
네, 오케이.
그래서 저희 작가님들이 우선 세 가지 정도의 그 문장으로 오늘 컨셉을 정해주셨어요.
네. 그렇죠.
그 내용을. 첫 번째가 미션은 possible이다.
그렇죠.
임파서블이 아니라. 그리고 두 번째가 모든 곳에서 누구나. 그리고 세 번째, 선교에 대한 고정관념을 깨보자라고 했습니다.
아, 그런 컨셉을, 네.
여기서 핵심 단어가 나왔죠. 선교.
선교. 해서 선교에 대한 얘기를 좀 나누고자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차림표로 네 왔어요.
예.
네, 네, 차림표로.
차림표 아니고 차림표입니다. 차림표.
네, 네.
오해하지 마십시오. 차임표 아닙니다. 왜 차림표죠?
그 제 아내가 있는데요.
네.
제 아내가 신혜라님을 닮았어요.
아, 차임표님의 와이프분 신혜라는.
네, 그러나 네 차임표라고 하긴 제 양심에 너무 네 안 되겠어가지고 네 차림표.
<laughs>
네, 차림표 아니고
차림표로.
차림표.
차림표로.
네,
차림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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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차림표.
자, 그러면 우리 작가님들께서 준비해주신 간단한 질문, 우리 차림표님에게 간단한 궁금한 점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 답변을 바로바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럼요. 네.
<laughs> 그럼요.
<laughs> 자, 그 선교의 마음은 언제부터 가지셨는지.
선교에 대한 마음은 고등학교 때부터 네, 조숙했어요.
그러면 한 20년 전?
고등학교 때부터.
30년 전?
<laughs> 아,
<laughs> 20년
잘한다.
20년,
전인가요? 아예.
약 20년 전. 네, 20년 전입니다.
네.
네, 네, 고등학교 때부터.
네. 고등학교 때부터 되게 일찍 그 선교에 대한 마음을 품으셨나요?
그러게요.
또 계기가 있었나요? 고등학교 때?
계기는 되게 저도 다른 사람들처럼 어떤 그런 선교 집회에 갔어요.
네.
선교 집회에 갔다가 다른 사람들처럼 일어났어요. 일어났다가 그런 마음을 내 마지막에 그분의 그 앞에 계신 강사분의 강권적인 그
아, 그 마지막에, 그쵸, 그쵸. <laughs>
인도하심.
부르심에
네.
그쵸, 그쵸.
승쾌히 승낙하고 내 마음을 그렇게 또 하나님 또 부어주셔서
오, 대단하시다.
네네.
네, 굉장히 또 그때부터 고등학교 시절
대단하시다. 사실 이런 마음을 아무나 주시는 것 같진 않아요. 저는 그 선교 여행, 선교 뭐였죠?
그렇죠. 네.
4년 전 그 LA에서 저희 했던 선교 대회죠.
네네. 선교 대회. 예, 세계 선교 대회.
전 세계적인 선교사님이 다 모이셔가지고 제가 거기 또 참석하지 않았습니까?
네, 맞아요. 같이 갔었죠.
밥 먹은 기억밖에 안 나요, 저는.
어디를 다녀오셨죠? 음식이나 이런 건 괜찮으셨어요?
저는 음식이 사실 제일 힘들 것 같아요.
네, 우리 차림표가 예.
음식은 저는 굉장히 맛있었어요.
<laughs> 아, 다행이네요.
<laughs> 굉장히.
예, <laughs> 다행입니다.
그리고 연길 냉면과 꿔바로우가 굉장히 유명합니다.
네.
꿔바로.
찹쌀탕수육과 비슷한.
그렇죠.
갑자기
아, 갑자기 네, 네.
입맛을. <laughs> 지금 조미남님께서 TNT도 있나요?
<laughs> 비장하지 말지.
라고 <laughs> 이제
아, 진짜.
예,
물어보니까.
근데 진짜 우리 그 차림표님이 음식에 굉장히 진심이시거든요.
일가견이 있으시죠. 그렇죠.
예.
진심이에요.
진심이시죠. 네.
음식은 진심입니다.
근데 음식이 어떻게 맛있는 거예요? 사실 저는 향도 좀 심할 것 같고 중국 음식 하면 기름지고 약간 이런 거
그렇죠.
그 향이 처음에 갔을 때는 적응이 잘 안 돼요.
생각하잖아요.
음.
그 중국 햄이나 소세지에서 나는 그런 향이 있고,
네.
네.
근데 굉장히 그 향이 내 몸의 일부가 되는 그런 순간이 와요.
<laughs> 내 몸에
그런 순간 굉장히 이제 끊을 수가 없죠. 네.
그래서 온도나 이런 건 좀 불편했으나 음식은 굉장히 만족스러웠다.
네. 굉장히 맛있고 굉장히 저렴해요.
그래서 견딜 수 있었다.
아, 저렴하다.
아, 저렴하다.
네.
또 중요하죠.
예, 그게 중요한 포인트.
네. 마라탕 한 그릇에 2불이 안 돼요. 굉장히 저렴하죠?
진짜 싸네요.
굉장히 굉장하죠?
네.
네.
선교는 해외에 나가 교회를 짓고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이다.
선교는, 네.
따단.
네.
선교는 <laughs> 나.
<laughs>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거는 맞는 것 같아요.
네.
복음을 전하는 거 맞죠?
근데 이제 해외에 나가 교회를 짓고가 이제 전통적인 선교에 대한 방식을 얘기하는 것 같은데, 일단 해외에 나가부터 이제는 땅끝의 개념이 조금 예전하고 달라지고 있으니까, 예전에는 인도 사람들을 만나려면 인도에
음. 음. 음.
인도를 가야죠.
그렇죠.
갔어야 되고 뭐 그랬어야 되는데, 제가 일하는 직장에도 인도 사람 굉장히 많아요.
그렇죠.
그래서 출근하는 길이 땅끝으로 가는 길이 되는 거고 이제.
<laughs>
음.
그래서 이제 그런 관념들이 바뀌고 있고, 교회를 짓는 것도 이제 교회를 짓지 못하는 지역이 많기 때문에 교회를 짓지 않고 뭐 가정에서 예배를 드릴 수도 있고, 근데 그런 고정관념들일 수 있다.
네.
음. 그러니까 해외를 꼭 나가야지만 선교를 할 수 있다라는 우리가 가지고 있었던 그런 고정관념들이 있는데, 그렇죠?
입니다. 네네. 선교지에 가야지만 선교를 할 수 있다는 고정관념에서 선교적인 삶을 살 수 있는 것은 여기에서도 이곳에서도 직장에서도 뭐 내 삶의 터전에서 할 수 있다.
음. 네.
네.
그렇습니다.
네네.
네.
사실은 이런 첫 번째 고정관념 때문에 선교는 어렵다.
음.
선교는 나는 못한다.
음.
약간 요런 것도 좀 생기는 거잖아요. 해외에 무조건 나가야 되고 또
그렇죠.
네네.
교회를 짓고 뭔가 엄청난 뭐 우물 파주고 뭐 이런 걸 해야 된다 라고 이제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근데 그게 고정관념이고 지금 현 시대랑은 조금 색깔이 맞지 않는
가지고, 네.
점점 변하고 있다.
변하고 있는,
변하고 있다.
네, 네.
네, 그런.
여전히 그런 사역들과 선교도 필요하죠. 해외에 나가고
그럼요.
그쵸, 그쵸,
그렇게,
교회를 짓고 우물을 파고, 그러나 이제
그쵸.
네.
그게 선교의 다가 아니다 라고
네.
그렇죠. 네, 네, 네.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그렇죠. 그렇다면 전도와 선교의 차이점은 무엇인가요?
어떤 거였죠?
아까 차림표님께서 잠깐 말씀을 하시긴 하셨는데, 그죠?
이제 전통적으로 개념이 같은 문화권에서 예수님을 전하는 것을 전도라고 했고, 타 문화권에서 예수님을 전한 것을 선교라고 했는데, 이제 그 벽이 이제 사실 이제 무너졌죠.
네. 선교라고 했다.
사실. 그래서 사전적인 의미로 봤을 때 뭐 전도하는 모든 행위를 선교라고 이제 작가님들하고 얘기할 때 찾아봤었는데,
네.
네.
이제 그렇게 돼가는 것 같아요.
네. 선교 개념이 더 큰 거죠. 선교 개념이 좀 더, 네, 커져가는.
커져가는 것 같아요. 이제 땅끝의 개념도 이제 뭐 오지도 인터넷도 되고 뭐 페이스북도 되고 유튜브도 되고 다 하니까,
네.
네.
맞아요.
그분들도 다 검색하면 들을 수 있으니까.
그분들 다 청바지 입고 뭐 이렇게 핸드폰 들고 다니시는 얘기도 있어요.
맞아요. 그분들도.
다큐멘터리 찍으러 오면 그때 뭐 옷 갈아입는다고.
아.
<laughs>
<laughs> 이 선교는 교회의 후원을 받아야만 한다.
빠밤.
네, 요것도 고정관념일 수 있죠.
<laughs>
네.
이게 전통적인 방식은 예전 교회에서 이제 fully support 받으면서 교회에서 후원을 받아서 가서 생활비나 모든 이제 그렇게 사는 거죠. 교회 후원을 받아. 근데 요새는 비즈니스 미션이나 아니면 자비량 선교 얘기가 막 나온 지가 꽤 됐죠. 그렇게 나가셔서, 왜냐면 그렇게 전통적인 방식으로 나가서 비자 받기가 너무 어려워요, 이제.
네.
네, 그래서 뭐 종교 비자나 이런 비자들 받기 너무 어렵기 때문에 비자를 내가 그곳에서 비즈니스를 한다든지 아니면 뭐 일부 뭐 대학에서 가르친다든지 이러면 이제 비자가 쉽게 받을 수 있고 비자 연장도 잘 되고, 선교는 어쨌든 선교지에 가서 살아남아야 되니까.
아, 네네. 그렇죠.
네, 그래서 그리고 이제 교회들의 힘이 점점 약해지고 선교비를 후원해 줄 수 있는 교회들이 점점 없어지다 보니까 이제 선교사님들도 자비량으로 아니면 가서 비자 받기 위한 어떤 그런 도구들을 준비하고 있고 그런 모양으로 점점 또 바뀌고 있죠.
네.
네, 그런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자비량으로 가거나 그러면 굉장히 정체성이 모호해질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후원, 그러니까 뭐 재정적으로 후원은 받지 않더라도 어떤 기도 후원이라든지
정체성이,
네.
어떤 그런 공동체와 같이 하는 선교의 일환으로 그렇게 하는 경우는 또 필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단체에 소속도 되고 교회에 소속도 되어서 나의 정체성이라든지 또 나를 그냥 그렇게 나가면 나를 누가 점검하거나 그렇게 할 수가 쉽지 않으니까 그렇게 하는 것도 필요한 것 같습니다.
예.
미전도 종족이란 오지에 있는 아프리카 부족들을 말한다.
네.
네, 이것도 이제 전통적인 예전에 우리가 그렇게 들었던 선교의 어떤 방식이고, 그런데 그 미전도 종족이라고 선교 단체들에서 이제 동의하고 있는 거는 2% 미만들 얘기하고 5% 미만도 얘기해요.
요런 고정관. 음.
네.
이게 기독교인 인구, 그 나라 인구 대비 기독교인 인구.
음.
근데 만약에 영국에 사람이 기독교 인구가 5% 미만이면 영국도 미전도 종족인 거죠.
네. 어,
그렇죠.
이제 물론 우리가 전통적으로 기독교 인구가 하나도 없는 곳도 미전도 종족이겠지만 이제 굉장히 그런 나라들도
영국이.
음.
미전도 종족으로 선정을 하고 선교사를 파송해야 될 나라로 이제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음. 음.
네.
인구 대비로 보는 거군요.
네네. 그 나라가
어,
음.
예전에 기독교 인구가 얼마였는지가 중요하지 않고 지금
네. 지금.
지금 현재.
그렇죠. 지금 현재 기독교 인구 얼마인지.
음.
그래서 자생적으로 그 각 자기네 나라가 가지고 있는 기독교 인구로 전도와 포교가 되는지를 5% 미만 이렇게 잡고 있죠.
음. 어. 그러니까 자기 나라에 있는 크리스찬들로 그 나라가 복음화될 수 있는지 없는지를 먼저는 구분을 한다는
음,
네네네.
얘기죠.
네.
그래서 그게 안 될 경우는 미전도 종족으로 우리가 구분을 하게.
네, 그래서 선교사 파송이 필요한 나라로 선정하는 거예요.
음.
어,
음.
그래서 실제로 그렇게 파송을 하고 제가 선교단체 있을 때도 영국으로 파송한 한국 선교사님들이 있었어요.
아, 네.
영국에 가서.
네, 그리고 영국으로 가서 선교 활동을 했어요.
네.
그럼 더 쉽지가 않을 것 같아요. 사실은 영국 사람들 되게 그래도 어느 정도는 다 삶이 조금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미전도 종족 하면은 이제 그 아프리카나 아마존이나 이런
음,
네네네.
밀림에 있는, 그렇죠.
음식도 그쵸, 그쵸.
이제 옷도 되게 좀 쉽게 입고 이렇게 편안하게 입고 계시고 그다음에 이렇게 막 귀도 많이 이렇게 뚫으시고 크게
편하게 입고, 네네. 네. 시원하게. 네. 네.
음, <laughs> 그런 거
조외족 같은 분들 이렇게
옷도.
좀 생각하죠.
그런 분들 우리가 생각을 하니까 그런 분들 문화가 이렇게 우리의 문화보다 낫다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고도로 발달된 문화가 들어가게 되면 그분들이 이제 마음을 좀 열고 이렇게 받아들이는 부분도 있잖아요.
음.
어느 부분은 아닌가요?
없나 본데요?
그런가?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있죠.
네네네.
쉽게 쉽게 설명드리면은 뭐
네.
있습니다.
필리핀이나 뭐 거기까지 너무 멀고 필리핀이나 이렇게 10년 20년 전만 해도 우리나라가 필리핀에 선교를 가게 되면은 필리핀 사람들이 한국 사람들이 들어올 때 굉장히 마음을 열고 받아줬던 그런 문화가 있거든요.
네.
그쵸.
네네.
한국 문화에 대한, 한국 나라에 대한 그
네네. 네네.
음,
동경하는 마음과 이런 것 때문에.
네.
근데 이제 영국이나 선진 국가들을 우리가 선교의 대상이 된다고 하면 그 개념이 없기 때문에 더 힘들다라는 얘기죠.
네. 네. 굉장히 힘들죠.
맞아요.
영수 형이 얘기한 얘기가
맞아요. 바로 그겁니다.
맞아요, 맞아요.
그 얘기한 거잖아요. 그걸 지금 제가 설명을.
맞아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음식이라든지
<laughs>
그렇죠.
그쵸.
아니면 그런 보급품으로 가지고 마음을 열게 할 수 있었는데 만약에 영국으로 선교를 간다 하면
네.
그러니까.
음식이나
그게 안 되는 거죠.
우리가
그렇죠.
보급품으로는
초콜릿을 준다고 뭐 좋아하겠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예.
그렇게 돼.
그러니까 더 힘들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더 이제 힘들어지는 상황이 되는 거예요.
네. 쉽지 않죠.
네. 오, 근데 요즘 BTS 때문에 유럽에도 가능성이 있어요. 굉장히 좋은 포인트인 것 같아요.
음.
BTS 중 누군가가
네.
네.
방송에서 이야기를 한다면
음.
그렇죠. 엄청난 영향이 있겠죠.
굉장하죠.
그래서 크리스찬들이 <laughs> BTS를 전도합시다. <laughs> 네.
<laughs> 그게 더 빠를까요?
굉장히.
굳이 꼭 뭐 세계적으로 알리지 않더라도 우리가 처한 그 삶의 현장에서
네.
음.
영향력 있는 크리스찬.
음.
그렇죠. 그렇게 유명한 사람이 아니더라도 사실 사도 바울이 로마에 가기 전에 로마에 벌써 크리스찬들이 있었는데
그렇죠?
음.
그분들은 이름도 없이 그렇게 흩어졌던 사람들이 복음을 전했던 거니까
음.
네.
네, BTS가 되지 않으시더라도
네.
충분히.
네.
충분히
네.
그렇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BTS가 되면 되니까.
선교는 자기가 하던 것을 모두 내려놓고 신학교나 선교센터에 들어가서 훈련을 받아야만 시작할 수 있다.
빠밤.
네, 요것도 계속 연결되는 것 같아요,
네.
네.
음.
질문들이. 근데 만약에 선교제, 그 타문화권 선교지에 들어 선교를 한다고 가정했을 때는 훈련은 좀 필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가서 이제 어느 팀으로 사역할 수도 있고, 그 나라 문화를 할 수도 있고, 또 예방접종도 다 맞아야 되고,
그건 맞는 것
네.
어떤 준비 과정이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들어가기 전에.
같아요.
그러나 꼭 전통적으로 꼭 목사 안수를 받고 선교지 들어가야지만 뭐 선교사인 것처럼 그런 거나 그런 건 아니고요.
음.
요새 자꾸 그런 벽이 허물어지고 있기 때문에 전문인 선교도 많고, 그러나 이제 그 사람들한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신학적인 소양이 필요한 것 같긴 해요. 근데 막 정식적으로 막 MDB를 하거나 무슨 뭐 THM을 하거나 이렇지는 않더라도 그런 공부들은 좀 필요하지만 꼭 그렇게 그것이 막 그 이력서에 쓰는 것처럼 막 뭐가 디플로마가 있고 이렇게 해서 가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음.
네.
갑자기 궁금한 건데 그러면 이렇게 신학교나 어떤 센터에 들어가서 훈련받고 이제 교육을 받는다고 하셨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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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건 어떤 식으로 그러면 받나요?
제가 있었던 선교단체는 아예 그런 학교를 운영하기도 하고요.
네.
근데 한국에도 그 있어요. 선교사 훈련 학교가 있어요. 1년 정도를 하고, 근데 거기서 이제 그 사람 공부도 하고, 뭐 어떤 공동체 훈련도 해서 성품도 좀 준비를 시키고, 네, 그렇게 해서 이제 가고, 이제 그런 와중에, 건강검진도 다 하고요.
음. 음. 성품도 보고. 어.
그래서 그 건강검진에서 큰 병이 발견되시는 분들도 많고요.
건강검진도 하고.
아, 그래요?
그러면 모든 진행이 다 중지되고 치료를 해야죠.
음.
그리고 그런 건강검진도 하고 심리검사도 해서 타문화에 가서 이분이 이런 심리 상태로는 힘들다.
음.
그러면 이제 치료를 또 권유를 하시죠, 많이.
어.
근데 그게 다 내 멘탈도, 그래서 그게 다 치료가 된 후에 나가는 거를
멘탈.
이야.
권유를 많이 하죠. 안 그러면 가서 본인도 힘들고 주위도 힘들고 다 힘들거든요.
힘들죠. 그쵸.
그렇죠. 보낸 분들도 힘들고.
네네네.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그런 일들이 많이 있으니까, 네.
그렇죠.
그렇죠.
참 선교사님들은 진짜 이렇게 아무나 가시는 게 아닌 것 같아요.
그렇죠. 멘탈도 강력하고,
몸과 마음이 건강해야,
몸과
네.
네.
마음과 영혼과 다 건강해야 되는 거죠.
네, 쉽지 않습니다.
네.
일단 잘 살아야 돼요.
잘 살아야 돼.
네.
<laughs> 잘 살아야
네.
세상 기준에도 우리가 맞추지 못하면 우리들의 말이
된다.
맞습니다.
영향력이 없습니다. 네, 그래서 잘 살아야 돼요.
잘 살아야 한다. 너무 좋으네.
성실하게, 정직하게 잘 살아야
네. 맞습니다.
영향력이 있죠.
네.
우리들의 말이.
근데 그거 진짜 어려운 거예요.
굉장히 어려워요.
너무 힘들죠.
제가 그 되게 노력해보거든요.
대충 살고 싶거든요. 어려워요.
솔직히, 나 여기서 내가 다 얘기한 거야.
네.
진짜 솔직하게 얘기한 거야. 진짜 어려워요.
어려워요.
어렵죠.
횡단보도 하나 건너는 것도 어려워요.
맞아요. 어려워요.
이게, 이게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사람들 앞에서 보여주는 게 내 성격이고, 사람들이 없을 때 보여주는 게 인격이라는 얘기가 있는 것처럼, 아, 오늘 좀 괜찮은 말 많이 나와요.
이야. 이야, 뭐가 술술 나오는데요?
이게 아무도 없을 때 사실 내가 하는 행동이 하나님 앞에 코람데오의 삶이잖아요.
아.
근데 횡단보도 하나를 건너도 저기까지 가는 게 귀찮으니까 jaywalk를 하는 모습들이 솔직하게 저 있어요. 있고, 요 근래는 아니지만 아무튼 있어요. 부끄럽게 고백을 하면. 그러니까 그런 모습들, 그러니까 잘 살아야 되는 것 같아요. 진짜 신앙인으로서.
맞아요.
선교는 특별한 부르심을 받은 선교사만이 할 수 있다.
이건 정말 고정관념인 것 같아요.
확실한 고정관념.
맞아요.
네.
어떤 특별한 사람이 선교사가 되는 건 아니고요.
음.
우리 모두가 선교를 할 수 있다.
음.
이렇게 생각하면 좋겠어요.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 모두를 부르셨다라고 해석을 해도 되는 건가요?
네. 그렇죠. 성경 말씀이 모두에게 주어지고 어떤 선교사들에게만 특별하게 주어진 게 아닌 것처럼 거긴데 뭐 마태복음 28장도 그렇고 여러 군데 뭐 사도행전 1장 8절도 그렇고 그런 모든 말씀들이 기독교인들에게 아니면 우리들에게 다 주신 말씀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나는 그거를 살짝 비껴가면서 이것은 선교사들한테만 하는 말씀이고 나는 해당 없다는 아닌 것 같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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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가 그래서 그렇지만 이제 우리가 아까 계속 말씀드렸던 것처럼 삶의 자리에서 선교사를 하는 건 아니지만 선교의 삶을 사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누구에게나 하나님이 부어주신 말씀인 것 같고 누구나 그렇게 복음을 전할 수 있고 사실 복음을 전하는 게 입을 열어서 전하면 되는 거거든요. 근데 그렇게까지가 쉽지
어렵죠.
음.
않지만 예, 그렇습니다.
음. 네.
고정관념이다.
네. 누구나. 이 말씀에도 되게 공감이 가네요. 부르심은 확실히 있는 것 같기는 해요. 작게든 크게든.
그렇죠.
네.
부르심은 있는 거죠. 우리가 항상 기도하고 하나님께 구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또 거기에 대한 응답을 주시는 거잖아요.
네. 네.
케나다라마바사.
네.
부르심에 대한 것도 부르심이 있냐 없냐 이 문제인 것 같아요.
네. 네. 부르심이 있냐 없냐?
있냐 없냐.
있냐 없냐?
있냐 없냐.
<laughs> 무슨 있냐 없냐?
크고 작은 그게 아니고 크고 작은 그게 아니고 모두가 다 부르심이 있다.
네네.
아, 그렇죠.
뭐 그게 우리가 작다 크다 얘기하기가 좀 쉽지 않으니까
네.
있냐 없냐의 차이고, 하지만 하나님 우리 모두를 부르셨다.
있냐 없냐. 하지만 있다. 다 있다.
있다.
있다, 있다.
앞으로의 이 선교, 본인의 선교 사역에 대해서 혹시 뭐 우리 보시는 시청자분들에게 말씀해 주시면 우리가 같이 생각하고 기도하고 또 응원해 드릴 수 있기 때문에 한번 나눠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사실 저희는 시국에서 2년을 하고 <laughs>
<laughs>
네.
돌아와서 한 막이 좀 끝났다고 생각을 했어요.
네.
그리고 우리가 이제 다음 막을 시작하기 위해 좀 준비가 필요하겠다.
음.
계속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선교의 어떤 그런 모양이나 방향성이 점점 바뀌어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도 그것에 걸맞춰서 좀 준비가 필요하다 생각을 했고, 그리고 이제 그 시네라를 닮으신 분이
음. 음.
<laughs>
그 대학교 때부터 말레이시아를 좀 품었어요.
네.
말레이시아를 품고, 그래서 제가 신혼여행도 말레이시아를 갔고, 저는 선교에 대한 마음이 있었지만 어느 나라인지는 저한테 중요하지 않았어요. 근데 그분이 저에게 말레이시아라는 그림을 마음속에 그려줬고, 저도 이제 그래서 품게 됐고, 근데 우리가 하나님 인도하심에 따라서 시국으로 가게 됐어요.
음. 음. 네.
처음에 우리 할리팩스를 가게 됐는데, 거기서 이제 하나님 인도하셔서 이제 가게 됐는데, 우리는 그래서 말레이시아를 최종으로 가고 싶다는 마음이 계속 들더라고요.
음. 음. 음.
그리고 이제 여기 테바에 왔을 때 저기 수정교회에서 예배 드릴 때
네.
처음에. 네.
처음에 제가 그 크리스 문의 그분의 그분이 같이 잠깐 와보라고 해서 이제
같이 오셨을 때. 네.
네.
갔었는데, 근데 저는 그런 마음이 좀 들었어요. 아, 여기서 파송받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서 계속 기도하고 있었고, 그래서 우리는 지금 뭐 여러 선교 단체들도 좀 컨택하고 있고, 그런 마음이 좀 있었고, 그래서 말레이시아를 좀 준비하고 있고, 이제 아내는 유아교사에 대한 그 전공이나 또 이력도 쭉 있어요.
음. 음. 네. 음.
근데 이제 말레이시아 뭘 들고 갈까? 저는 이제 제가 이제 준비 중에 있는 거고, 하나님이 허락하신다면 말레이시아를 좀 가고 싶은 마음이 있고, 네, 그렇습니다.
음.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아직도 말레이시아라던가 하나님 부르시는 그곳으로 선교를 가고자 준비하고 기도하고 계신 상황이신.
네, 말레이시아는 이제 우리의 생각이고요.
네네네.
근데 이제 말씀에 보면 그 추수할 곡식이 많은데 일꾼이 없다고 하는데, 그 주인한테 가서 저를 보내주세요라고 얘기하지 않잖아요.
음. 음.
보낼 사람을 보내주세요라고 얘기하거든요.
음. 음.
종이. 그래서 우리는 말레이시아를 생각하지만 하나님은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어요.
네.
뭐 여기 안 보내실 수도 있고 랭릴 수도 있고 모르겠어요.
네. 네네.
근데 어쨌든 열어놓고 있으니까, 네, 어쨌든 선교는 즐겁다.
음. <laughs> 그러셨죠.
<laughs>
네.
어쨌든 우리 차림표님 나와 주셔가지고 본인의 이제 선교에 대한 그런 마음들 같이 고백을 해주셨고 또 좋게 마무리를 해주셨는데, 여러분들도 이 선교에 대해서 항상 사실 되게 익숙한 단어잖아요, 선교가.
그쵸?
근데 우리가 사실은 선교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선교를 어떤 마음으로 또 어떤 식으로 해야 되는지는 사실은 잘 몰라요. 교회에서 저처럼 모르는 사람은 비전 TV를 갔는데 이제 선교를 다녀왔다, 이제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 건데, 어쨌거나 여러 가지 모양으로 오늘 나눠주셨던 내용들을 토대로 한번 좀 곰곰이 생각을 해보는 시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네. 좋습니다.
네.
네, 너무 감사하고 오늘 나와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고, 이제 집에는 또 어떻게 가시나요?
네.
또 신혜라님이
<laughs> 그분이 또
그분이
<laughs>
오시나요?
오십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래요.
<laughs> 자, 그럼 저희가 항상 마무리 인사하는 거 있거든요. 제가 여기는 하면
테바의
테바의.
테바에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라이프 다 같이 스토리를 하시면 네.
스토리를 같이 하는 걸로 마무리 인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잘할 수 있겠죠?
그럼요.
여러분, 한 시간 동안 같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는 다음 주에 인사드릴게요. 여기는
테바의.
라이프 스토리.
스토리!